안녕하세요, 봄비입니다. 오늘은 마스터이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. Go! 마이 Q buff 받은 김에 크라켄과 경계와 함께 일 코어 마공학판 마이 한 판 해볼게요. 거기에 타릭까지 있다. 게임 끝났다고 봐야지. 어제 일 때문에 세트가 좀 쫄리긴 하는데 어떻게든 되겠지. 가봅시다.
바위도 뚫는 게 마음.
퍼블 내꺼. 살려주세요. 사람 살려. 잘 있어라 바보들아. 케케케. 아이고 저런. 좋네 구경하기. W와 heal pack으로 금방 체력 채웠고요. 어, 제라스. 미안합니다. 아이 참, 마이 왜 큐나됨? 하지만 궁도 없는데 벌써 이 킬이나 먹었어요. 꽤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원 우랩들이 다이브요.
처치했습니다.
제라스 안 튀고 휘날리고 있는 것 좀 보세요. 그럴 줄 알았다 너. 타임. 여기 사람 있어요. 마공학판 뽑으려고 일부러 죽은 거예요. 아시죠? 세트부터 조집시다. 물덩이 맞추고 W 빠지면? 아 너무 좋고. 이거지 이거지.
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.
어허 제라스야. 점멸만 있었음 좁혀주는 건데. 좋아요 좋아. 타릭궁 없으니 조심해줄게요. 노틸 던진다. 뭉쳐야겠다. 아 제라스야.
영파! 안되지 안되지. 제라스는 벌써 저까지 튀었노.
힘,
포탑 밀어버립시다.
정신이
나이스. 쌤통이다 제라스. 세트 나와요 조심.
몸과 몸은
침착이 아쉬워지는 순간. 죽일까? 예? 무적이요? 그럼 또 얘기가 다르지. 없는 마나로 이득 개많이 봤어요. 홀리 쉣. 이제 진짜 정비합시다.
다만
좋고 좋고. 타릭궁 없으니 눈치 잘 봐줍시다. 이 세트는 어제 세트보다 못한다.
우주를
제라스 또 제일 앞에서 까불까불하는 게. 음, 그럴 줄 알았다. 무비. 일로와 일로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안 나와? 버그 뭐야? 포탑은 못 밀겠구만. 포탑업으로 빼고. 영상으로 피해감.
를 아니
존내 튀어. 야, 도망쳐. 안되지 안되지.
내면의
자, 타릭 궁이 돌아왔군요. 한타 열리면 요리조리 잘 파고들어 봅시다. 노틸 던진다.
알부가
유행 쫓는 척 제라스. 도망 못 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히야, 잘한다 우리 팀. 포탑 밀어버리고요. 무시하고 칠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해치웠나? 아. 쳇. 밀었음 됐어.
다만
스무스하게 경기까지 완성. 이제 상대 앞라인도 거뜬. 하지만 혼자 들어가진 못해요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빈틈의 실 빡집중.
아, 이걸 가하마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휴, 살았다. 한 대 투어. 제라스는 죽었고요.
마무리.
heal pack이랑 W로 얼른 체력 채워줍시다. 예?
어두웠지 않.
혼자 왜 그러세요, 세트요? 궁이 없으니 안 들어갑니다. 무빙. 좀만 때려볼까?
스스로를 지키.
예, 무적이요. 아이고, 난 나 죽는다. 잉. 전 이제 못 싸워요. 라인 밀어야지. 나 없어도 충분하겠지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뭐가 나오는데 곧 죽을 것 같으니 궁은 안 쓸게요. W 빠지면 들어갑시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레오나 나오겠다.
내면을
슬슬 죽을 때가 되긴 했어요.
분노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, 다음 턴에 보자고 형들. 얼른 막으러 갑시다. 궁 켜자. 세트 궁길 씹어주고 W 마킹.
아군이
그냥 더블유디를 씹을걸. 하지만 heal pack과 W와 풍락과 타릭의 힘으로 체력은 금방 채울 수 있. 거의 풀피. 따랑. 어? 궁이 없네?
바위도 뚫는 게 나아.
미안합니다. 씨씨 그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켜. 히야, 이걸 사러? 얼른 피업 해줍. 다음 심한요. 어림없지. 체력도 없고 제라스 피나 깎고 죽을게요.
억제기가 곧
한 겨울을 지키겠.
사실 너다 이 녀석아.
공격한 게
까비, 그래도 삼이라 풀까지 잘.
파괴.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그렇지 그렇지. 다 부숴버려. 딜량 보이시나요? 지금 버프받은 마이 못 막습니다. 는 전부 타릭 덕분인 듯. 감사 감사. 제라스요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되었습니다.
막판 제라스 캐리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재생성되었습니다.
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.